잠언 26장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가지게 되는 게으름에도 그럴싸한 핑계가 있습니다. 나는 보다 안전한 때를 기다리는 것이고 위험하고 고통스럽고 괴로운 일은 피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 바로 게으름의 핑계입니다. 그래서 게으른 자들이 보기에는 부지런한 자들이 필요 이상으로 위험을 무릅쓰며 살고 피할 수 있는 불편하고 아픈 경험을 굳이 하고 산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게으른 자들은 자신의 삶을 가장 지혜롭게 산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참된 지혜자의 말과 행동을 어리석다 생각하며 언제나 그 반대편에 섭니다. 하지만 따뜻한 계절에 땀 흘리는 불편함이 없이는 아무런 열매가 없고 장애물을 뛰어넘기 전에 경험하는 두려움을 감당하지 못하면 한 걸음도 전진하지 못하고 낡아지게 될 것입니다. 잠언의 권면처럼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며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삶을 허비하게 될 것입니다. 증언의 말씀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때에 사람들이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은 잘못된 것을 부지런히 믿었기 때문이 아니라 진리를 도무지 믿지 않고 진리를 배울 수 있는 수많은 기회에도 등한히 여겼던 게으름 때문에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에 필요한 부지런함은 불편함과 위험을 용감히 감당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부지런한 자의 용기가 우리의 삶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이 지혜의 말씀을 실천하는 일에 부지런하게 하셔서 위험과 불편함을 넘어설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